안녕하세요. 코엑스에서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는 아나운서 강현수입니다. 이곳에서는 해시넷 블록체인 페스티벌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퍼스엠의 이진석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회사명이 좀 특이한 것 같습니다.
네.
회사명으로 정하신 오퍼스엠의 뜻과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오퍼스엠은 이제 Opus Magnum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magnum은 이제 그 걸작이라는 뜻인데 M을 이제 이니셜 처리해가지고 좀 다양한 해석을 하고 나중에 다양한 의미를 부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저는 블록체인 업계에서 레퍼런스 1위를 하던 그 업체에서 이제 CTO 그리고 CEO를 역임하다가 이제 enterprise 쪽에서 좀 뜻이 있어가지고 제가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오퍼스엠은 블록체인 기술 기반의 다양한 응용 솔루션 및 서비스 개발 분야를 선도하기 위해 설립된 스타트업입니다. 이에 대한 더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현재 그 블록체인 업계에서는 실제로 암호화폐를 만들고 토큰 가지고 사업을 하는 이제 이런 쪽에 너무 치중이 돼 있어요. 그리고 개발력이 있는 회사들도 현재 토큰을 개발을 하고 그리고 또 이제 거래소에서 거래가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을 겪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개발 역량이 이제 암호화폐를 지탱하는 데 쓰이고 있거든요. 물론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은 실제로 같은 하나 이제 국내외 유수의 연구기관들이 블록체인 산업의 이제 그 경제적인 가치를 굉장히 크게 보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절반 이상은 enterprise 영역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Enterprise 영역에는 현재 이제 기술적인 투자가 상당히 미미한 상황이라서 제가 그 부분을 선점하기 위해서 창업을 시작했습니다.
오퍼스엠은 미들웨어에 해당하는 블록체인 매니지먼트 시스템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간단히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실제로도 이제 블록체인 기반의 많은 아이템들이 시장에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블록체인 기반으로 다양한 아이디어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거를 이제 실행을 하기 위해서는 기술적으로 블록체인의 최하단부에 있는 이제 플랫폼을 사용해가지고 구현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이 굉장히 진입장벽이 높습니다. 그리고 제품들도 많지만 제품들만의 표준화도 돼 있지 않고 제품들 간의 이제 완성도라든지 표방하는 기술들이 너무 달라가지고 이제 그 기술을 하고자 하는 업체에서 선정 단계에서부터 굉장히 고민을 해야 되고 또 선정을 하고 나서도 그 제품에서 제공하는 기능들이 굉장히 좀 어렵기도 하고 완성도에도 문제가 있다 보니까 이제 그 제품의 이제 전문가가 돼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해당 제품에 lock-in이 된다고 하는데 그게 뭐냐면 이제 그 제품에만 전문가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다른 제품을 쓰기도 어려워지고 이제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바로 윗단계에서 그 개발자나 이제 회사들 접점에서 이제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기술을 좀 더 손쉽게 사용할 수 있고 하단에 어떤 플랫폼을 사용하든지 간에 상관없이 이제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기술을 활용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제품을 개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미들웨어를 만들기 전에 다양한 블록체인 시스템 개발에서도 역량을 발휘하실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오퍼스엠과 협력하고 싶은 사람들은 어떤 준비를 해서 우리 대표님을 만나야 할까요?
단지 고객의 페인 포인트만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보통 이제 블록체인으로 뭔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는 그런 알쏭달쏭한 아이디어나 또는 이제 분명히 블록체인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 같은데 구체적인 그림을 그려볼 때 이제 그런 부분에서 어려움들이 많아요. 근데 저는 지속적으로 실질적인 프로젝트를 이제 수행을 하면서 컨설팅도 해본 경험이 많기 때문에 이제 고객들이 블록체인 기반에서 어떤 페인 포인트를 가지고 오면 제가 구체적인 아키텍처 그리고 구체적인 프로세스를 직접 만들어 드리고 제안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여태까지 오퍼스엠의 이진석 대표님이었습니다.